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오늘은 미 대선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이제 양쪽 다 대통령 수락 연설까지 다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 후보들의 공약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있게 된 시점인 것 같은데요. 사실 이렇게 미국 대통령들의, 대통령 후보라고 해야겠죠. 대통령 후보들의 공약을 우리가 평가하기 위해서 가장 쉽게 참고할 수 있는 것은 각 정당의 정강 정책입니다. 영어로 따지면 이제 파티 플랫폼이라고 이제 원어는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 정강 정책이 왜 유효하냐면요, 대통령 선거가 있는 그 해에 각 정당, 즉 공화당과 민주당이 정강 정책을 발표할 때는 가능하면 그 대통령 후보의 공약에 맞춰서 정강 정책을 발표하는 게 관례 아닌 관례였습니다. 그래서 공화당 같은 경우는 이미 칠월 달에 정강 정책을 발표를 해놓은 상태였고, 그리고 민주당이 이번 해리스가 이제 수락하기 바로 직전에 민주당의 정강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 두 정당의 파티 플랫폼, 정강 정책을 보면 아, 각각의 경제 정책들이 어떤 방향을 지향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데요. 몇 개 좀 특이사항이나 쟁점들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다 백 페이지 조금 안 되는 분량으로 정강 정책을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 이제 우리나라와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주안점을 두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가장 큰 프레임 중에 하나가 어? 민주당도 공화당도 생각보다 한국이란 나라에 대한 중요도, 관심도, 뭐 어떤 표현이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중요도나 관심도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이제 예전만 못하네 라는 느낌을 더 갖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공화당에서 지난번에 정강 정책을 발표했었을 경우에는 그때만 하더라도 한국에 대한 언급이 한국, Korea, South Korea라고 단어가 여섯 회 이상 언급이 직접적으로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 순서가 이래요. 한국, 일본, 그 다음에 다른 아시아 국가들을 열거하면서 이들 국가와 인도태평양 전략을 추구해서 동아시아 전체 그리고 아시아 전체의 평화와 그 다음에 경제적 번영을 이루겠다, 이런 식의 표현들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그런 과정에서 미국의 정책 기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파트너 중에 하나가 한국이다라는 게 분명히 천거되어 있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민주당과 공화당 양쪽 다 한국에 대한 언급이 아주 직접적으로 사우스 코리아라고 언급되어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 한국에 대한 미국 내의 관심이 줄어든 거라고 봐야 될지, 미국 양 정당이 한국에 대한 중요도를 좀 빼고 다른 정책 기조를 가진 건지 뭐 이런 의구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북한과 관련해서도 원래 다양한 메시지가 양쪽의 정강 정책에 들어가 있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번엔 북한과 관련된 언급도 사실 빠져 있고요. 대표적인 북한과 관련된 언급들 중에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부분이 비핵화라는 단어인데, 이런 것들도 직접적으로 언급이 안 되어 있는 것이 아주 좀 이례적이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제 눈에 크게 들어왔던 것은 이민 정책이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도 예전에 대통령 후보 시절에 그때 트럼프가 중남미 국가에서 넘어오는 이민자를 막기 위해서 멕시코 쪽에 장벽을 세운 건 이건 아니다 하면서 지적을 했었지만, 정작 본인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그 장벽을 허무는 데는 적극적이지 않았죠. 그래서 아직까지 그게 그대로 설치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이번에도 민주당도 공화당도 정강 정책에는 국경에 대해 허물어지는, 아니면 국경이 국경 역할을 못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벌충하겠다, 그런 구절과 비슷한 구절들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지난번 바이든 대통령 재임 기간과 똑같이 해리스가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중남미 지역에서 넘어오는 이민자는 막겠습니다, 이런 논조가 돼버렸고요. 트럼프야 뭐 계속 연일 연설들을 통해서 해외 불법 이민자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메시지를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쪽 정당이 정책 기조가 똑같아졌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겁니다. 그러나 이민 정책에 있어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공화당의 정강 정책에는 뭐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 구절이 있냐면요, 전반적이고 대대적인 발본색원 작업을 하겠다. 누구에 대해서? 이미 미국 내에 들어온 불법 체류자들에 대해서 대대적인 조사에 착수해서 이들을 내쫓겠다. 이게 공화당의 정강 정책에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민주당에서는 이미 불법 체류로 미국 내에 들어온 사람들에 대해서는 뭐라고 표현을 해놨냐면 드리머라고 영어로 표시해놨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꿈을 찾아온 사람들 아니냐. 그래서 그 사람들을 강제로 지금 미국 밖으로 내쫓는 것은 일단 유보하겠다. 약간 유보적인 입장을 표명해 놓은 게 이민 정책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였습니다. 그게 이제 가장 두 정당의 차이 중에 하나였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입니다. 바로 세금인데요. 민주당 같은 경우는 세금과 관련돼서 뭐라고 명시해놨냐면, 이제 부를 통해서 자산을 증식하는 게 아니라 노동을 통해서 자산을 증식하는 걸 더욱더 유도하겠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어요. 지금 무슨 소리냐? 어, 미국의 부유층이라든가 대기업이라든가 이런 곳들은 자본을 통해서 부를 걷어들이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앞으로 이렇게 자본을 통해서 추가적인 부를 걷어들이려는 것에 대해서는 더 고율의 세금을 부과해서 자본을 통해서 이득을 보는 것은 지양시키겠다라는 의미를 민주당에선 천명하고 있고요. 대신 노동을 통해서 이득을 향유하는 거에 대해서는 적극 권장하기 위해서 크게 몇 가지를 나열했는데요. 저소득층, 중소득층에 대해서는 세율을 감면하겠다라는 메시지와, 그리고 저소득층이 적용받는 최저임금, 특히 연방 최저임금을 인상해 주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어, 이들 저소득층과 중소득층의 소득을 보전해 주기 위한 어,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세금 낮추고 어, 인건비 올리는 노력과 함께 민주당이 같이 추진하겠다라는 것은 이들이 실질적으로 생활하는 데 들어가는 생활비를 낮추기 위해서 의료보험 시스템을 좀 더 확충하거나 저렴하게 제공하고, 기초적인 생필품들도 또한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 주겠다라는 게 천명되어 있고요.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어, 주택을 적극적으로 국가 차원에서 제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해 보겠다. 이게 국가가 직접 집 지어서 제공하겠다는 게 아니라 민간을 통해서라도 하여튼 주택 공급을 늘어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 주겠다라는 게 민주당의 정강정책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소득층, 중소득층, 즉 저숙련 저임금 근로자들이 뭔가 새로운 일자리를 더 잘 찾게 하기 위해서 미국에 유실돼 가고 있는 도로라든가 철도라든가 기본적인 에스오씨 인프라망을 적극 보수하고, 그 과정에서 저숙련 저임금 근로자들이 일자리를 더 많이 찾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겠다는 게 민주당의 정책 기조입니다. 반대로 공화당은 여기에 대해서는 좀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죠. 바로 고소득층이나 기업들 전반적으로 세금을 인하하겠다. 즉 무슨 소리다? 아니, 세금을 인하해야 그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내가 세금을 덜 냈으니 투자를 더 해야지, 소비를 더 해야지, 이런 과정에서 고용이 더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세금을 절감했기 때문에 그 절감된 세금만큼 사람들을 직접 채용해서 그걸 통해서 뭔가 새로운 걸 도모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이제 공화당의 정강정책의 논조입니다. 따라서 나름대로 목표라고 제시하는 건 똑같을 수 있어요. 고용 더 늘리겠다, 경제 더 부흥시켜보겠다라는 목적은 똑같은데 방법론이 세금을 깎아줘야 그런 것들이 더 잘 유발되죠 라고 하는 정당과, 무슨 소리냐, 그래봤자 그런 효과 덜 나고 국가가 직접 챙겨야겠다 라고 하는 정당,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 게 바로 세금과 관련된 양쪽 대통령 후보의 공약의 차이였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정책도 좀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 미국의 공화당 같은 경우 에너지 정책 부분에 있어서 직접적으로 에너지 생산자의 지위를 확충해서 다른 외국으로부터의 에너지 의존도를 낮추겠다라고 천명되어 있는 게 공화당의 정, 정강정책에 표시되어 있는 구절이고요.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당도 에너지에 대해서 뭔가 추가적인 보완이 필요하다라는 걸 명시해놨는데, 그 보완이 필요하고 자주적인 에너지 수급 체계를 확충하자, 이런 워딩을 앞에 상단의 헤드라인으로 뽑기보다는 오히려 친환경적인 에너지 구축 체계를 더 강화하겠다, 이걸 헤드라인으로 좀 더 뽑았습니다. 세부 내용을 읽어보면 에너지 자립의 맥락이긴 한데 그 방법론이자 오히려 자립은 덤으로 얻는 것이고요, 친환경 정책을 더 강화하겠습니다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공화당은 에너지 자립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셰일 혁명이라든가 기존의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한 에너지 수급 체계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만, 민주당은 친환경적인 적어도 정책 기조는 계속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에너지 정책에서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이제 미중 갈등 관점에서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중국과 관련된 논의들을 또 살펴봤는데요. 민주당의 정강 정책에서는 경쟁자라고 중국을 명시해 놓고 미국의 전 세계적인 어떤 시스템, 미국이 전 세계적인 관리 체계와 협력 체계를 구축한 것에 나름대로 지장적인 요인, 저해하는 요인으로 중국을 분명히 민주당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공화당도 말할 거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대중국을 압박하기 위한 노선은 예전보다 훨씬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고, 양쪽 다 이 정책 기조는 똑같기 때문에 공화당에서 중국을 잘 견제하기 위한 아주 세부적인 어떤 방안이 추가로 더 나왔을 때 그거에 대해서 유권자의 표심과 반응이 좋다면 민주당도 똑같이 그 공화당의 정책보다 더 저희는 강하게 중국을 눌러보겠습니다 하고 추가적인 공약을 낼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게 민주당이 추가적인 공약을 내면 다시 공화당도 거기에 대응해서 더 강경한 공약들을 추가로 아마 제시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나라 주변에서 가장 중요한 관심의 대상 국가인 중국에 대한 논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에 미 대통령 두 후보의 공약들을 쭉 살펴본 전반적인 맥락 마지막으로 요약을 해드리면요. 한국에 대한 관심이 예전보다 덜해졌고 미국 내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그리고 미국 내에서 조금이나마 일자리를 창출하거나 미국 경제의 부흥에 도움이 된다면, 그러면 그런 경제 주체들, 국가가 아닐 수 있겠죠. 기업일 수 있겠죠. 이런 경제 주체들에게는 나름의 도움을 줄 수 있다 정도로만 어, 양 대통령 후보가 정책 기조를 확실히 잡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미국 우선주의를 본격화하기 위한 체제를 더 강화하는 것 같고요. 미국이 과거 냉전 시절에 개도국이라든가 중진국들에게 좀 더 경제에 부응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그들 물건을 선도적으로 사주고 제품 기술 이전도 해주고 또는 교육도 시켜줬던 그 시절은 이제 끝났던 것 같고요. 그렇다고 중국이 지금 미국 말고 자기 편을 더 포섭을 많이 하기 위해서 중국이 적극적으로 뭔가 자금 여력을 통해 해외 국가를 지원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다음 대통령이 누가 미국에서 되던 간에 각자 도생의 전 세계 기조가 더 강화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박정호TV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